안녕하세요, 로드카입니다. 자, 이번 작업은 현대 포터2 2016년식 리무진 시트 작업을 할 겁니다. 자, 순정이 회색이네요. 회색에 인조가죽, 레자죠, 레자. 순정 레자, 순정이에요. 순정 레자 커버가 있는 상황이고 좀 많이 죽었죠. 데미지도 심하고요. 색상도 많이 바랬네요. 시간이 많이 흘러서 색상이 많이 바랬습니다. 자, 일단 작업 내용은 깔끔하게 1열이죠. 운전석, 조수석, 리무진 시트, 푹신푹신한 리무진 시트 작업을 할 거고, 버킷이 이제 들어갈 겁니다. 운전석에는 지금 버킷이 없죠. 운전을 했을 때 좌우의 쏠림을 잡아줄 수 있는 버킷 보형물을 이쪽, 그리고 조수석도 넣을 거예요. 조수석도 넣을 거고, 헤드레스트는 리무진 헤드레스트 작업을 할 겁니다. 가운데에 보조의자, 보조석 의자, 이쪽 부분도 이제 천연가죽으로 깔끔하게 작업이 될 거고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내렸을 때 이렇게 락킹이 되잖아요. 요게 무리 없이 락킹이 되게 하기 위해서 얘는 천다리 정도로 보면 돼요. 그러니까 리무진 시트에 메모리 폼이 이 부분에는 적용이 되지 않을 겁니다. 메모리 폼이 적용이 되면은 이렇게 락킹이 안 되겠죠? 그래서 락킹을 살리기 위해서 메모리 폼을 적용하지 않고 천연 가죽으로만 교체를 할 거예요. 색상은 쓰시기 가장 무난하고 편한 올 검정으로 할 거고요. 자, 순정은 이렇습니다. 보기만 해도 좀 자착감이 안 좋아 보이죠? 딱딱해 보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자, 이제 리무진 시트 작업하고 사진 또 보여드릴게요.
네, 포터2 차량 시트 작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시트는 리무진 시트로 진행되었고요. 컬러는 보시는 것처럼 all black 컬러로 진행되었고요. 사진에 여기 동영상에 보이는 버킷은 리무진 시트 작업 시 이제 필수로 진행되는데, 조수석은 저렇게 조수석도 작업이 가능한데요. 원치 않으시면 조수석은 버킷 없이 시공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리무진 시트는 이렇게 전용 누르시면 전용 메모리 폼으로 작업이 되고요. 그래서 쿠션감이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헤드레스트 역시 보시면 이렇게 확장 작업을 통해서 더욱 편안하게 이제 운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포터2 차량 리무진 시트 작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